우리는 몰카에 대한 부분이 지금 굉장히 심한 부분이니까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지금 경찰하고 또는 몰카를 그 테스트해낼 수 있는 측정기, 검측기 같은 것들이 보급이 되고 있고, 그 고속도로 휴게소는 이미 하루에 몇 번씩 그걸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. 몰카 테스트. 근데 이제 그런 데는 사실 몰카가 없죠, 거의. 오히려 개인들, 예, 뭐 그런 데는 이제 조금 그 후미진 곳들 뭐 이런 데는데, 공공에서 제공하는 화장실에서 나오는 몰카는 없어요, 거의.
예, 이런.
공중 같은, 음, 그러니까 학교 화장실이나 뭐 큰 식당이나 뭐 이런 데들, 뭐 그런 부분들, 그게 문제고, 화장실의 제일 큰 현안 문제는 사실은 그 남자 여자가 동시에 사용하는 공용 화장실에 대한 부분이에요.
예. 공용 화장실.
그 이런 근린생활시설이나 작은 상가들이나 그러니까 비교적 규모가 작은 화장실에 남녀 칸을 나눌 수 없는 그런 화장실에서의 공용 화장실들이 문제인데, 제 생각은 어릴 때부터 어린이집 화장실, 그 다음에 유치원 화장실, 초등학교 화장실을 홀수는 여자만,
아, 짝수는 남자만.
짝수는 남자들, 짝수층. 음. 그거를 개인 거 말고 공공이나 일반 이 근린생활시설 화장실을 전부 그렇게 바꾸자.
음.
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제 머리에 교육이 이제 되면, 그러면은 비용이나 뭐 이런 것에 그렇게 되면 그게 이제 아무래도 남자가 좀 불편할 수도 있고 여자도 뭐 그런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, 그래도 같이 쓰는 좀 이성적인 데서 불편함은 좀 덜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.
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?
개개인의 느끼는 감성이 다 다를 거예요.
음.
예. 근데 그 중요한, 이런 화장실은 분명히 공중 화장실은 아니라는 거. 예, 공중 화장실은 지금은 대한민국에는 자랑스러워할 부분이 화장실 부분에서 또 한 가지 있는 것이 공중 화장실에 관한 법률을 갖고 있어요.
어.
전 세계의 공중 화장실, 특히 화장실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어떻게 설치해야 되며 유지관리는 봄에는 여름에는 하루에 네 번 청소하고 겨울에는 뭐 세 번 청소하고 하는 유지관리 기준을 갖고 있는 나라는 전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어요. 우리나라 법률이 한 천육백 가지 정도가 된다고 그러는데 그 중에 공중화장실에 관한 법률을 갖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. 그만큼 뭐 그 화장실이라는 의미를 대한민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마음의 정서적인 부분은, 그리고 대민을 위한 공공에 대한 성격은 굉장히 그 높아 있죠. 근데 반면에 개인적인 거, 공공이 아닌 개인적인 거에 대해서는 이게 세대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.
네.
사실 백 년 뒤로 가면 지금 대한제국 시절, 고조, 그 고종 황제 시절, 뭐 광무 시절, 뭐 이럴 때인데, 그땐 당연히 이런저런 생각 꿈도 못 꿨을 때고, 그 육이오 동란을 거치고 전쟁을 거치고 그 이후에 지금 불과 오십 년, 육십 년 사이에 엄청난 변화가 왔는데, 그 당시에 천구백삼십 년대 지금 사는 분들이 이십 년대 재래식, 삼십 년대 재래식, 사십 년, 오십 년, 육십 년 화장실의 문제가 아니고 먹는 것의 문제가 칠십 년대까지 이어져요. 사실 칠십 년대 초반까지. 예, 그 이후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익숙했던 분들, 그러니까 팔십 년대 이전에 성장하셨던 모든 분들은 화장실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. 먹는 게 더 중요했던. 예. 근데 그 이후에 이십일 세기에 나셨던 분들은 이제 굉장히 먹는 것보다 동등하게 배변도 이렇게 주거 환경 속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, 또는 사십 년 전만 해도 화장실을 집안에 둔다라는 생각은 우리나라에서 못했어요.
네, 그게 되게 많이 안 했었죠.
멀리 둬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파트라는 개념이 그걸 안에다 놓고 쓰니까. 근데 그 이외에 살아왔던 분들은 어떤 게 익숙하냐에 대한 부분일 것 같아요.
그 자기 집에서 자기 혼자서 작은 공간 화장실에서, 아파트 화장실에서 가족끼리 사용하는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냐 안 나냐 뭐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거기서 안 나면 공중 화장실에서도 안 나야 된다라는 게 일단 같아야 된다라는 게 기본으로 생각을 한다면, 근데 왜 나냐에 대한 부분인데, 실제로 측정을 해보고 악취 측정을 해보고 그러면 제일 냄새를 많이 풍기거나 나, 발생을 시킬 때가 뭐냐면 실-, 실제로 배변과 배뇨 활동을 할 순간이 내 몸에서 더러운 물질들이 분뇨, 오수가 나갈 때 사실 많이 나고, 그 다음에 그걸 뒤처리하기 위해서 뒤처리해서 휴지통에다가 버리잖아요. 예. 그것이 쌓여요. 배변이 묻어있는, 분변이 묻어있는 것들이. 근데 이제 공중화장실은 하루만 뭐 몇 시간만 해도 이제 지하철 같은 경우는 크게 많이 쌓이니까 그거가 굉장히 좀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, 배변 활동할 당시하고 그 휴지통에서 나는 냄새가 제일 많이 나요. 네. 자, 우선 지구상에서 여러 국가 한 이백, 한 이십 개 국가가 있는데 그 중에 화장실에, 공중 화장실에 휴지통을 놓고 쓰는 나라가 몇 나라가 있나 봐야 돼요. <laughs> 거의 없어요. 중국의 일부분 또는 브라질이나 멕시코 일부분, 인도나 뭐 이런 데 몇 나라뿐, 나머지는 다 버려요. 서양 사람들은 분관요를 그냥 버리는 문화였었고, 우리는 모으는 문화였었고, 모아서 어디다 썼느냐, 재활용을 했어요. 우리나라는 음, 퇴비를 만들기 위해서 했는데 협작물로 되는 거예요. 퇴비에 보면. 그래서 따로 했었고, 사실은 그 변기 밑에 있는 배관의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예요. 자, 미국도 십 센티미터예요. 우리나라보다 먼저 그러니까 그 화장실에 휴지통이 없었던 일본 같은 경우는 변기 밑에 사이즈가 예, 작아요. 예, 칠 점 오 센티미터, 칠 점 오 센티미터, 더 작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막혀요. 우리는 수직형으로 변기가 내려가는데 걔네는 수평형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. 관 자체 배관의 형태도 우리는 수직이고 걔네는 수평으로 돼 있어요. 그럼 누가 더 많이 막혀야 되냐? 일본 게 더 많이 막혀야 돼.
수평이니까.
수평이고 작고 안 막혀요. 문화가.
더러운 거나 또는 내 것이 아닌 것을 그 옳게 쓰는 그런 그 뭐랄까 공중도덕이랄까 에티켓을 어릴 때부터 이제 배워왔던, 시켜왔다 일본이고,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거를 공중이라고 하면 내 것이 아니라는 개념이 조금 더 앞서 있어요. 제일 중요한 부분은 그런 게 있어요. 병원 같은 데가 공중화장실로 아직 지정이 안 돼요. 아직도 병원 화장실에 휴지통이 놓여져 있어요. 자, 근데 병원이라는 곳이 아시다시피 건강한 사람들이 아니고 전부 다 환자들만 모여요. 자, 환자들이 모여서 배변 활동을 하고 휴지를 휴지통에다가 모아놔요. 그 전 사람이 환자인데 그 사람의 분뇨가 마르고 있고 그 마를 때 풍기는 악취뿐만 아니라 병원성 세균들이 날라요. 그냥 노출이 되는 거예요. 그냥. 그냥 버려면 아무것도 없으면 깨끗할 텐데 안 되죠. 그거는. 예. 그래서 저는 휴지통을 없애야 되는 그런 운동을 했었어요. 근데 참 힘. 예, 우선 그 칠십칠 개 정도의 화장실이 신청을 응모를 하셨어요. 공모에 공모를 하셨는데, 그래서 마흔다섯 개 정도를 일 차 걸러내고, 그리고 이제 그 마흔다섯 개 선정된 거를 전수 다 가서 현장 확인을 하고 그 심사를 했었는데, 어, 일 점 이 내로 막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요. 수준이 그만큼 올라가 있어요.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이용하는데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, 사실. 예. 근데 그분들이 마음 하나하나에 다 급해서 그 급한 사람들이 다 불만이 없어야 되거든요, 사실. 그거를 충족하기에 부족하지 않게끔 노력하는 화장실 다 맞출 수는 없고, 그건 물리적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경제성도 고려가 돼야 되니까. 하지만 이제 접근하는 방법이나 또는 제공할 때 편리 뭐 그런 부분에서 중점을 뒀고, 그 다음이 최근에 이제 안정성, 그렇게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